안녕하세요. 타임지 읽어주는 남자 제이슨입니다. 자손TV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이 좋은 컨텐츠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은 영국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지난 6월 2일인가요? 6월 2일 목요일부터 6월 3 금요일, 6월 4일 토요일, 6월 5일 일요일 연휴 4일 동안이 이제 jubilee라고 해가지고 어떤 기념제가 있었다는 거죠. 자, 여왕 70주년을 이제 기념하는 플래티넘 주빌리가 행사가 있었다는 거죠. 자, 엘리자베스 2세 70주년 감축드리옵니다. 이게 제목이 되겠습니다. 70주년 특별 케이크를 자르고 있는 모습. 자, 엘리자베스 2세가 누구냐? 영국을 포함한 지금 16개국, 그러니까 영연방이라고 하죠. 영연방이란 말을 영어로 대문자로 씁니다. Common, 공통의 이런 뜻이잖아요. 그 다음에 wealth가 부잖아요. 그래서 Commonwealth 하면 공통의 부 이런 뜻인데 WEALTH죠. Wealth 부. 그래서 공통의 어떤 그 부를 추구한다. 그래서 영연방 대문자로 썼을 경우에 그것이 16개국이라는 거잖아요. 영국, 뭐 캐나다, 그다음에 호주. 그래서 뭐 이런 영연방 국가 그리고 많은 섬나라들이 있거든요. 카리브 해안의 섬들도 있고 아프리카도 있고 물론 독립을 많이 했지만 그래서 이제 영국을 보호하고 영국의 보호령의 왕이다. 그러니까 이제 이 여왕님이 엘리자베스 알렉산드라 메리인데 호칭이 영국 연방의 엘리자베스 2세 여왕 폐하, 이렇게 공식 명칭이에요. 엘리자베스 2세 여왕 폐하. 그래서 1952년 2월 서거한 왕 조지 6세가 암으로 돌아가셨잖아요. 그래서 이제 큰형님이 계셨는데 큰형님은 사랑을 택해가지고 프랑스에 가서 사시다 보니까 이제 조지 6세가 어쩔 수 없이 왕을 했는데 이분이 이제 암으로 돌아가시면서 딸이 두 명 있었는데 첫째 딸이 바로 이 엘리자베스 2세가 되었던 것이죠. 그래서 이제 26년생입니다. 그래서 96세입니다. 96세. 배우자는 에든버러 공작 필립 공이었죠. 2021년 작년에 4월인가요? 돌아가셨죠. 그래서 이제 자손TV에서도 필립 공에 대해서 특별히 한번 타임지 다뤄드렸던 기억이 납니다. 자, 그래서 이제 이분의 이야기가 지금 오늘 주제가 되겠어요. 자, 영국이 이제 그 전통적인 나라다 보니까 이것을 이제 한 4일 동안에 축제를 했다고 하는 것 같아요. 자, 그 기사 잠깐 보겠는데 이렇게 어마어마한 행사했는데 타임즈에서는 달랑 이 한 커트만 나왔어요, 지금. 그래서 어떻게 보면 이걸 무시한 것인가 이런 느낌도 들어요. 그것이 미국의 컴플렉스죠. <laughs> 미국은 역사가 짧다 보니까 항상 그런 컴플렉스가 있단 말이에요, 영국에 대해서. 그러니까 기사를 좀 짧게 잡았던 것 같은데, 에어쇼가 있었죠. 에어쇼를 이제 flyby라고 하는데 의례 비행이라는 뜻입니다. 이게 보이면 이제 70이라고 써 있죠, 지금. 그래서 70주년을 기념하는 그런 행사의 비행 그 편대가 쭉 갔다는 것이죠. 아마 유튜브에 Jubilee 그 70이라고 치시면 아마 이런 행사가 동영상이 뭐 3시간짜리 뭐 콘서트도 나오고 하는 것 같아요. 자, 그래서 Raucous Jubilee 이렇게 나와 있어요. 그래서 원래 raucous란 말은 시끌벅적한 이런 형용사예요. 좀 어려운 단어네요. 저도 처음 보네요. 자, raucous. 그다음에 jubilee, 강세가 3음절에 있습니다. Jubilee, anniversary, 축제 뭐 이런 뜻이에요. 그래서 이제 아주 시끌벅적한 축제다 이렇게 제목을 뽑았네요. 자, Four Generation of British Royal. 자, 지금 네 가정이죠. 1대, 큰아들, 2대, 3대, 4대. 그래서 4세대가 지금 쭉 있어요, 지금. 그래서 영국 왕실의 4세대가 gather 모였다는 거죠. 이 지금 사진이 아주 역사적인 사진이죠. 왜냐하면 70주년 기념도 되지만 코로나 상황 때문에 한 번도 못 모였단 말이에요. 근데 전체 가족이 다 모였다는 것이죠. 어디에서? 발코니에, 버킹엄 팰리스 궁전에, 런던에. 자, 6월 2일이죠. As part of Queen Elizabeth II Platinum Jubilee라고 하시는 것이죠. 요것을 지금 celebrating, 축제를 70년을 지금 축하하고 있는 이 Platinum Jubilee에 이제 모였다는 것이죠. On the throne, 왕가에. 그렇지만 it was the Queen great grandson on Prince Louis who stole the show. 근데 이 여기 보시면 이 루이스라는 이 아기가 지금 귀를 막고 있잖아요. 에어쇼 하다 보니까 너무나 그 고막이 터지는 소리가 나잖아. 그러다 보니까 꼬마가 이렇게 환영하다가 동영상 보면 귀를 막는 장면이 나와요. 그래서 이 쇼를 훔쳤다 이렇게 나와 있어요. 그러니까 이 쇼를 완전히 이 아이가 전부 다 언론에 지금 뭐라 그럴까, 표적이 됐다는 것이죠. 이 쇼 전체를 훔쳤다는 거죠. 표적이 되었다는 거예요. With his consternated response. 자, consternate 하면 경악이라는 뜻인데 지금 경악으로 좀 놀라 있는 상태를 반응을 보였다는 것이죠. To 뭐에? The booming noise of flyby. 그러니까 의뢰 비행, 에어쇼의 그런 노이즈, 아주 붐하는 그런 노이즈에 아주 그 놀란 반응을 통해서 이 쇼를 훔쳤다는 거죠. 자, picture from left. 자, 왼쪽부터 지금 사진을 보시면, 자, Prince 찰스 황태자. 여왕님이 돌아가시면 찰스 황태자가 이제 계승을 하는데 과연 그게 될까요? 이런 고민이 있다는 거죠. 왜냐하면 지지율이 지금 40%밖에 안 돼요. 왜냐하면 찰스가 이제 그 다이애나비 그런 스토리도 많잖아요. 그 다이애나비를 그 자살하면서, 아, 자살이 아니고 차삭으로 죽으면서 그 인기 있는 다이애나비 질투도 많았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늘 어떤 유부녀인 그 여자한테 찾아가서 그 또 그 유부녀와의 어떤 사랑 이런 것이 좀 복잡하게 얽혀 있다 보니까 영국민들의 마음속에는 다이애나비가 마음속에 있지 이 찰스 황태자가 지금 마음속에 있지 않고 밉다는 거죠. 왜? 유부녀하고 또 결혼을 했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미운 거야, 지금. 그런 밉상 꼴이 있고요. 그리고 또 항상 미약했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윌리엄이라는 이 손자가 어떻게 보면 마음은 더 가는 것이죠. 찰스의 이제 그런 국민들이 좀 싫어하는 면이 있기 때문에 여왕 입장에서 보면은 내가 차후에 여왕은 어쩔 수 없이 왕을 할 수밖에 없죠. 왜? 죽을 때까지 종신제니까 죽어야만이 이제 <laughs> 이 승계를 하게 되는데 찰스가 승계할 경우에 과연 이 군주제가 계속 될까? 이런 고민이 있다는 거죠. 그 다음에 이제 퀸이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Prince 루이스, 왕손자. 그다음에 케이트 미들턴 와이프가 되겠죠. 그다음에 이제 Princess 샬롯 공주가 있고요. 그다음에 조지가 있네요. 그다음에 Prince 윌리엄, 네, 윌리엄이 이제 Prince 첫 번째 아들이 되겠죠. 그 찰스 황태자의. 자, 그래서 이제 플래티넘이란 말은 한 나라의 군주가 즉위 70주년이라는 말하고 다이아몬드를 쓰게 되면 60년, 그다음에 golden 하면은 이제 50년을 말한다고 합니다. 자, 이 몰이라고 표현했는데 우리가 뭐 쇼핑몰, 뭐 이렇게 이마트 몰, 이렇게 몰이라고 하는데 미국도 보면은 미국 국회의사당 앞으로 해서 이렇게 몰이라고 하거든요. 이 몰이란 말이 무슨 말이냐면 이렇게 가로수 길 있죠. 이렇게 가로수 길로 이렇게 쭉 나와 있는 산책길을 몰이라는 말도 써요. 그래서 여기 보시면 above the mall, 몰 위에서 지금 세 가지 국기, 즉 Union Jack이라고 하는데 영국 국기를 상징하는 빨간색, 하얀색, 파란색이 지금 쭉 가고 있죠. 여기서 지금 Blue Trail in the sky, 지금 signature red, 그래서 red가 지금 쭉 가고 있다. 상징색이. 자, 이런 것을 이제 몰이라고 합니다. 몰. 버킹엄 궁전 앞에 이 뭐라고 할까, 가로수길, 요런 그 산책길을 뭐라고 한다? 몰. 그래서 뭐 이마트 몰 그런 상점도 있지만 이런 그 가로수길도 몰이라고 한다는 걸 오늘 또 처음 알았죠. 자, 영국 왕실 가계도와 계승 서열을 참 너무 재밌는 이야기인데 방금 이야기했듯이 어쩔 수 없이 딸이 있었기 때문에 첫째 딸이 왕이 될 수밖에 없었다는 거고 지금까지 70년 동안 인기의 비결이 뭘까? 왕은 존재하나 간섭하지 않는다 그랬잖아요. 통치하지 않는다. 이 룰을 철저하게 지켰다는 거예요. 그래서 침묵은 금이다. 늘 정치에 간섭하지 않고 사실 뭐 미드나 이런 걸 보면은 버킹엄 궁전에 총리들이 다 들어가서 보고를 합니다. 그래서 그 엘리자베스 여왕하고 대화를 해요. 그리고 상을 하지만 절대 거기에 대해서 커멘트는 하지 않습니다. 그 보고만 받을 뿐이지. 자, 그런 것이 유명했고, 자, 남편은 필립 공은 이제 작년에 돌아가셨고요. 자, 그 큰아들이 찰스 황세자인데 너무 유약하고 또 국민들한테 이제 공분을 샀죠. 왜? 다이애나비를 버리고 카멜라라는 그것도 유부녀예요. 유부녀하고 지금 결혼을 했단 말이에요. 다이애나가 이제 이혼한 뒤에. 그래서 이제 국민들이 싫어해요. 카멜라도 싫어하고 찰스도 좀 연약한 모습을 많이 보여왔거든요. 그 대표적인 사건이 이제 필립 공이 자기가 나왔던 스코틀랜드 출신이다 보니까 그 황폐하고 쓸쓸하고 외롭고 자연이 거친 그 스코틀랜드 학교에 보내잖아요. 찰스 황세자 아들을. 보통은 이제 이튼 학교를 보내는데, 명문 학교를. 그래서 이제 그 학교를 억지로 보냈는데 거기서 낙오자가 돼요. 왕따도 당하고 힘들다고 그러고 투덜거리고. 그래서 이제 그런 걸 강하게 키우려고 했는데 찰스 황세자가 그래서 밉상이라는 거죠. 국민들한테는. 그런 이미지가 있고, 더 밉상인 것은 다이애나가 이혼하면서 국민의 영웅이었던 다이애나가 청순하고 예쁘고 그런 모습들의 어떤 왕가의 어떤 전통적인 것을 좀 개혁하려고 했던 모습이 깨지면서 어떻게 보면 찰스가 이제 카밀라라는 유부녀하고 결혼하면서 이제 국민 밉상이 된 거죠. 그러니까 지금 서열 1위인데 question이 있는 거예요. Question이 과연 이 찰스가 되면은 군주제가 과연 지속될까? 영연방이 무너지지 않을까? 이 엄마 입장에서는 그런 고민이 있다는 거고. 윌리엄 왕세손이 이제 케이트 미들턴과 결혼했죠. 그다음에 해리 왕손이 있고 세 번째가 있는데 이 세 번째는 또 지금 성 스캔들로 지금 골치가 아프고 있죠. 그래서 여기에 참 참석은 하지 않았다. 뭐 코로나 핑계를 댔다고 합니다. 그래서 역사적으로 코로나 이후에 전체 사진을 이렇게 찍은 사진이 없는데 다 왔다는 것이고, 아까 그 귀를 막은 왕자가 루이스 왕자입니다. 세 번째 아들이네요. 자, 플래티넘 주빌리를 위해서 영국 정부가 거의 6,200만 파운드, 거의 1조네요. 1조 정도를 썼다, 예산을. 관광객은 10조의 유발 효과가 있었다. 그러니까 4일 연휴가 있었잖아요. 이때 전 세계 많은 사람들이 이걸 보려고 관광객들이 왔다는 것이고, 첫날에는 아까 그 Trooping the Colour라 해가지고 그 말 타고 행렬하는 걸 trooping이라고 합니다. Troop이 뭐 군대란 뜻이니까. 그다음에 버킹엄 궁전에서 그 유명한 이 모피 옷을 입고 모피 모자를 쓰고 가는 모습이 있었고요. 뭐 영상 보니까 한 명이 뭐 열사병으로 이렇게 쓰러진 장면도 있더라고요. 얼마나 이게 더웠을 거예요, 그죠? 그 다음에 이제 아까 Commonwealth라고 했었잖아요. 영연방이라는 단어 알아두시면 되겠고, 이제 3일 날은 이제 그 유명한 Saint Paul Cathedral, 그 성 폴의 이제 cathedral 성당, 그 다이애나가 여기서 결혼했잖아요. 그 유명한 성당입니다. 하얀색으로 아주 멋있는 성당. 여기 앞에서 지금 Thanksgiving 미사 예배를 드렸다는 것인데 여왕님은 참석하지 않았다는 거고, 그다음에 이제 토요일 날은 이제 그 버킹엄 궁 앞에서 live music show를 했는데 뭐 유명한 퀸이라든가 영국의 대표적인 뭐 엘튼 존이라든가 다이애나 로스는 미국 여자인데 여왕과 친분이 있다고 해요. 다이애나 로스도 이제 와서 공연을 했다는 거고, 일요일 날은 여기 보시면 뭐 에드 시런이라든가 가수죠. 그 다음에 뭐 많은 사람들이 이제 street party, 거리 파티에 참여했다는 것이죠. 그 다음에 런던 pageant, 가장 행렬, pageant란 단어, 가장 행렬, 군대 행렬, 그 다음에 giant puppet, 거대한 어떤 그 puppet 인형들이 이렇게 갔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여기 Trooping the Colour란 표현, 군기 분열식 행사에 말이 240만 마리, 말 240마리, 영국 군인 1200명이 동원되었다. 여왕은 나에게 보여준 goodwill, 호의에 감사했다. 자신감과 열정으로 미래를 내다보면서 다가올 날들이 지난 70년 동안 이룩한 모든 것을 되돌아볼 기회가 되길 바란다고 덧붙였다. 이렇게 나와 있네요.
자, 그리고 앤드루 왕자는 참석하지 못했다. 지금 성 스캔들로 문제가 있었죠. 그래서 아예 이제 호적을 파버렸죠, 왕가에서. 자, 이런 행사를 했다는 거예요. 지금 이게 이제 giant puppet이죠. Puppet. 그래서 이제 procession, 행렬을 지금 했다는 것인데, 그래서 이제 이 장면이 나오는데, 여기 보시면 이제 Lady Godiva라고 해서 11세기 영국의 이 코벤트 가든인가요? 여기 거리에 유명한 통치자가 있었는데 너무나 엄격하게 세금을 걷었다고 그래요. 그래서 이제 그 여왕, 그 와이프가 이제 세금을 좀 감면해 달라고 하니까 그러면 네가 나체로 말을 타고 동네를 한번 돌아라. 그러면 내가 한번 생각해 볼게. 전혀 하지 못할 줄 알고 그랬는데 백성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이 여자가 고디바 부인이 말을 타고 이제 알몸으로 돌았다는 거 아닙니까? 그래서 이 11세기에 전설처럼 내려오는 이야기인데, 그래서 Legend of Lady Godiva라고 해가지고 유명한 이야기예요. 그래서 영국 여왕의 그런 통치 70주년 기념해서 이런 고다바의 인형을, 거대한 인형을 지금 내세우고 가고 있는 장면이에요, 지금. 그래서 이 고다이바 이야기도 참 재밌게 연결이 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걸 안 보기 위해서 백성들이 다 커튼을 뭐 쳤다고 하죠. 그래서 안 보고 그렇게 매너 있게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왕의 감동을 받아서 이제 천주교, 이제 교회도 이제 많은 사람들이 영향을 받고 또 이제 이분의 어떤 그 백성의 사랑하는 마음을 알아듣고 세금도 감면해줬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제 벨지엄의 그 특화된 그런 그 gold collection, 그래서 이제 고다이버라는 유명한 초콜릿이 나오게 된 배경이 되겠죠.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이제 웰시 코기라고 해가지고 이제 그 행렬을 했다는 것인데, 여왕이 키우고 있는 개잖아요. 그래서 버킹엄 궁전 한 칸에 아예 그 웰시 코기를 키우고 있는 집사가 있죠. 그래서 Pack of Corgi Puppet, puppet이란 말이 이제 인형, 그런 Prepare for Queen's Jubilee에 이렇게 말하고 있네요. 그래서 오늘은 영국 여왕의 70주년에 그 다채로웠던 4일간의 일정을 뭐 몇 가지 중요한 장면들을 한번 소개해 드렸습니다. 어떻게 이렇게 거대한 행사에 타임지에 한 면만 나왔을까 좀 의아해 했어요. 영국의 그런 모습을 미국은 좀 질투하는 면이 없지 않았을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